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 언어를 사용해서 파일을 다룰 때, 특히 파일의 내용을 읽어드릴 때 readline 함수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함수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렇게 읽어드렸을 때 그 문자열 맨 뒤에 줄바꿈 문자가 이렇게 함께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문자열을 사용을 하기 전에 우선 그 문자열 맨 뒤에 삽입되어 있는 이 줄바꿈 문자들을 제거해야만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들은, 그러니까 파이썬을 사용하는 사람들 중에서 파일을 다뤄본 경험이 있다면 바로 이런 그 줄바꿈 문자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 지우기 처리 같은 거를 분명 해보셨을 것인데요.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특히 그 속도, 실행 속도 부분에서 봤을 때 여러 가지 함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건데, 이것들 중에 과연 무엇이 가장 좋은 방법일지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Motivation부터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일로부터 한 줄씩 내용을 읽어드릴 때 보통 readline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readline 함수를 사용해서 읽어드리게 되면 그 읽어드린 한 줄짜리 string 타입 객체 맨 뒤에는 줄바꿈 문자가 포함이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화면 가운데 있는 파이썬 코드가 이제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ex.txt 파일을 읽어드려서 이제 읽을 때 while문을 통해 가지고 readline 함수를 반복적으로 호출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readline 함수를 통해서 호출 읽어드리게 되면, 예를 들면 첫 번째 이제 호출이 됐을 때는 이 ex.txt 파일이 왼쪽에 예시가 나와 있는데 가나다라 마바 하고선 뒤에 지금 보이지 않는 이 줄바꿈 문자까지 함께 포함해 가지고 그게 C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계속 이제 반복이 되면서 그 다음 줄에서는 1, 2, 3, 4, 5, 6 줄바꿈 문자, A, B, C, D, E, F 줄바꿈 문자, 그리고 비어있는 줄과 같은 경우에도 줄바꿈 문자는 사실 있는 거기 때문에 줄바꿈 문자 하나만 달랑 들어있는 문자열이 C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마치 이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파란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줄바꿈 문자처럼 이렇게 생긴 것들이 읽어 순서대로 읽혀져서 C에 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죠. 첫 번째는 요게 읽어져서 C에 들어가고, 두 번째는 요게 읽어져서 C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렇게 읽어드린 한 줄짜리의 string 객체의 맨 뒤에 있는 이 줄바꿈 문자들을 항상 제거를 한 후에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readline 함수가 아닌 다른 함수, 예를 들어 read 등과 같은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으나 결국에는 보통 이 줄바꿈 문자에 의해서, 개행 문자에 의해서 한 줄이라고 볼 수 있는 단위로서 텍스트 데이터를 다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readline이 아닌 다른 함수로 읽어드려도 줄바꿈 문자를 제거를 해 나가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split을 하면서 제거를 해 나가는 그런 그 작업을 해야만 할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파일 내용을 readlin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한 줄씩 읽어드리는 상황을 가정하도록 할 것입니다. 네, 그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한 줄씩 읽어드릴 때 끄트머리에 이런 식으로 줄바꿈 문자가 실제로는 삽입되어 있는 형태로 들어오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제 이 C 객체에 그렇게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요 놈에서 마지막에 있는 요 개행 문자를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제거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실험 환경이랑 그 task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분투 20.04 LTS 버전 machine에서 실험을 했고요. 파이썬 3.9.13 버전을 사용했습니다. Task는 이 오른쪽과 같이 정의를 해 보았습니다. 주어진 string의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를 제거하도록 하는 이제 코드가 이 네모 박스가 그걸 의미한다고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실행 시간을 기록을 하도록 했고요. 이 실험을 10,000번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mean 값과 standard deviation 값을 이제 얻어내는데 그것을 또 100번을 반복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것의 mean 값과 standard deviation을 최종 결과치로 얻었습니다. 참고로 이때 그 사용한 degree of freedom은 n-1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 줄바꿈 문자를 제거하는 부분, 그러니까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를 제거하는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그 실행 속도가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크게 네 가지 서로 다른 함수들을 사용을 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rstrip 함수이고요. 예시 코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텍스트에 string이 들어가 있다고 했을 때 그 string의 rstrip 함수를 사용을 해서 그거에 대한 return 값을 result에 저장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string 맨 끝에 줄바꿈 문자뿐만이 아니라 공백 등의 그런 문자도 들어있을 때 그런 문자들도 함께 제거를 해버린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replace 함수입니다. 예시 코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줄바꿈 문자가 역슬래시 n이죠. 그래서 역슬래시 n을 이제 비어 있는 걸로 바꾸겠다라는 것이니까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이제 정규식을 사용하는 건데 정규식에서의 이제 sub 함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줄바꿈 문자를 비어 있는 것으로 바꿔라. 그 대상은 텍스트이다. 해가지고 그에 대한 결과물을 result에 넣도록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법 2와 3은 공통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어요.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뿐만 아니라 그 해당되는 요 텍스트 안에 이 줄바꿈 문자가 여러 개가 있을 경우, 뭐 맨 앞에 있을 수도 있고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 제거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사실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만 제거하는 것이 지금 필요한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맨 뒤에 있는 것만 지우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있는 것들까지도 원치 않게 다 지워버릴 수 있다 라는 거죠. 물론 그것을 의도했다면 이 방법 2나 방법 3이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slicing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주어진 string에 대해서 0 땡땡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맨 끝에 있는 문자만 제거를 해주죠. 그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string을 result에 넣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게 되면 맨 끝에 있는 문자가 줄바꿈 문자가 아니더라도 무조건 제거를 하게 된다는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실험에 사용한 코드입니다. 보시다시피 17줄 정도 되는 아주 간단한 코드이고요. 여기서 이제 result str을 얻어내는 여기 부분, 지금은 rstrip 함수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rstrip뿐만 아니라 그 해당 부분에 replace라든지 sub 함수라든지 slicing을 사용하도록 이 네모 박스 부분만 수정을 해 가면서 비교 실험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험 결과입니다. 우측 그래프를 통해서 실험 결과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가로축에는 이 색깔별로 해가지고 각 방법들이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로축은 그 걸리는 시간에 대해서 mean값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점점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건 outlier들이라고 예, 보시면 되겠고 standard deviation은 굳이 표기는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이상치에 대해서도 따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표기는 하지는 않았고요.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우승을 한 것은 rstrip 함수입니다. rstrip 함수가 보시다시피 가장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가장 안 좋은 방법으로 밝혀진 것은 slicing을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이것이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대략 3배 이상 더 오래 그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하면 slicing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맨 오른쪽에 뭐 그 줄바꿈 문자 말고 다른 문자들이 같이 있을 때 그것도 지워지기는 하겠지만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 하면은 rstrip을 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그 선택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문자열 맨 끝에 줄바꿈 문자 말고 공백 같은 것들이 있을 때 그걸 지워지지 않게끔 하고 싶다. 네, 그런 경우에 대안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지금 두 번째로 좋다고 판별이 된 이 회색 방법 3에 해당되는 replace 함수가 되겠습니다. replace를 쓰시게 되면은 앞장으로 잠깐 돌아가 보면 보시다시피 이 줄바꿈 문자만 콕 집어 가지고 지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rstrip 함수처럼 빠른 것으로 지금 드러났기 때문에 replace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한 가지 이제 염두에 둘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replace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문자열 맨 뒤에 있는 줄바꿈 문자뿐만이 아니라 중간에 있는 다른 줄바꿈 문자들이 있으면 그것들도 같이 제거를 해버리기 때문에 혹시 문자열 중간에 줄바꿈 문자가 없다는 그런 확신만 있다면, 그런 전제 조건이 있다면 그러면 replace 함수를 쓰면 되겠죠. 사실 이 실험의 motivation을 다시 돌아가 보면 파일에서 한 줄씩 읽어드릴 때 readline 함수를 통해서 읽어드리는 상황을 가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상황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보면 파일에서 읽어드리는 한 줄의 그 기준이 줄바꿈 문자란 말이죠. 그러니까 줄바꿈 문자까지 딱 포함을 해가지고 한 줄이라고 판단해서 변수 C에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변수 C에 들어와 있는 그 내용에서는 맨 끝에 있는 줄바꿈 문자를 제외하고는 다른 줄바꿈 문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일에서 readline 함수를 사용해서 읽어드리는 상황에서는 2등이지만 1등과 거의 차이가 없는 이 replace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